안녕하세요, 보호들입니다 오늘 소개 차량은 벤츠 c l s 400D입니다. 2019년식으로 45,000km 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트얼 모플러와 포메틱 시스템 적용되어 있습니다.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선 루프입니다. 실내입니다. 핸들 보시겠습니다. 크루즈 컨트롤과 패딩시프트 핸들 리모컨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기판입니다. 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45,341km입니다. 헤드 디스플레이어입니다. 블랙박스가 적용되어 습니다센터페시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 어라운드 뷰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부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